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여기다가 또 저만이 넣는 소스가 있는데요. 바로 이거를 넣어줍니다. 오늘 요리는 청경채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청경채를 준비를 했는데 바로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올렸는데요. 불을, 불을 켜서 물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끓이면 청경채를 삶아 볼게요. 청경채를 이렇게 갈라줍니다. 청경채를 한 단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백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갈랐잖아요. 이렇게 갈랐으면은 요거를 이제 그대로 이제 끓는 물에다가 이제 물이 끓고 있는데요.
데쳐줄 거예요. 천일염 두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물은 이 리터예요.
청경채를 넣어서 삶아줄 거예요. 이렇게 좀 머리부터 넣어주세요. 추석 명절 때는 특히 보면은 시금치가 너무 비싸요. 제가 지금 명절 밑에 삼색나물을 장을 보러 갔는데
올리기 위해서 시금치 나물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예전에 비해서 배나 배 이상이나 비싸더라고요.
아, 시금치는 정말 <laughs> 너무 비싸서 안 되겠다. 시금치 대신에 어, 이렇게 좀 초록색 나물이 어떤 게 좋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청경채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청경채를 오늘 사왔어요. 청경채를 사왔는데 아주 정말 시금치 나물보다도 더 맛있게 요리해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청경채는 샤브샤브에 주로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 청경채를 어떤 소스에다가 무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청경채가 이제 끓고 있잖아요. 시금치는 넣었다가 아, 끓는다 싶으면은 바로 빼야 되는데 청경채는 조금만 더 삶아줘야 돼요. 그렇다고 또 오래 너무 삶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팔팔팔팔 끓으면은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꺼내주면 돼요. 끓는 물에다 넣, 놓고 나서 한 사 분 정도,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익혀주면 됩니다. 이제 불을 끄고요. 꺼내줍니다. 그래서 찬물에다가 한 두세 번 정도 헹궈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찬물에다가 이제 헹구고 있는데요. 이렇게 열십자로 이렇게 내줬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갈르면서 네, 헹궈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한 두세 번 헹궈주면 됩니다. 이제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깨소금을 두 큰술을 넣어 주시고요. 참기름을 한 큰술을 넣어 주고요. 된장을 한 큰술, 두 큰술을 넣어 줍니다.
여기다가 또 저만이 넣는 소스가 있는데요. 바로 이거를 넣어줍니다. 연겨자 일 작은술을 넣어줍니다. 이거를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는 정말 맛이 다르거든요. 이걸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묻혀줄 거예요. 소스를 넣어서 이제 조물조물 묻혀줄 건데요. 청경채는 피부 미용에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이 콜라겐을 비타민씨가 풍부하기 때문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부 미용에 아주 좋고요. 또 베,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묻혀봐, 묻혔는데요. 이제 한번 세팅을 해서 이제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경채는 특히, 어, 시금치와 비슷하게 엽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디엔에이 생성과, 생성과 복구를 하기 때문에, 에, 인체에 굉장히 유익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디엔에이의 돌연변이로 인하여서 인체 암세포가 형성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특히 엽산은 임산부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엽산은 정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어, 우리가 이제 많은 세포들이, 어, 또 돌연변이가 생기고 암세포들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엽산 제품을 많이 먹어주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나이가 먹을수록 엽산이 많이 들어있는 시금치나 또는 깻잎이나 청경채나 이러한 것들을 많이 먹어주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추석 때 보면은, 어, 정말 시금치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시금치 대신에 또 대체할 수 있는, 어, 채소를 청경채로 대체를 했는데요. 물론 시금치하고 청경채의 맛은 또 좀 다릅니다. 아, 그러나 제가 또 맛나게 소스를 만들어서 무칠 수 있는, 어울릴 수 있는 소스로 이렇게 오늘 무쳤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을 넣고 했지만 연겨자가 들어가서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또 깨소스가 깨소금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이게 된장 깨소스거든요. 된장 깨소스에 연겨자를 살짝 가미를 했기 때문에 어떤 독특한 맛이에요. 그래서 너무 맛있거든요. 너무 부드럽고 입안에서 살살 녹아요. 오늘 맛난 소스로 청경채를 무쳐 보았는데요. 오늘 청경채 무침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청경채 무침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